싸워서 그런가 로제가 안 내려오네요.
가지가지한다.
과학, 컴퓨터 사이언스, 지리, 영어.
맛있어?
먹어봐.
야, 이어폰! 박살!
의미의 집안 구경하기 끝!
나 학교 가야 해, 1분 뒤. 다 안 가던데 오늘.
아, 진짜?
알고 보니까 나도 안 가는 거 아니야?
어?
아니요.
힘내. 뚠뚠이 너도 힘내. 산책 잘 갔다 와서 이렇게 기운이 없죠.
지 마음대로 해서 싸웠어.
아, 언니랑 싸웠어? 어젯밤에 엄마랑 산책할 때는 칭찬 100번 받았는데, 그치? 응? 칭찬 100번 받아서 엉덩이가 하늘까지 올라가서 집에 왔는데, 그치? 언니들이 로제 마음을 좀 잘 몰라. 싸워서 그런가 로제가 안 내려오네요.
가지가지한다. 정말. 자기가 잘못해놓고. 애 키우기 힘드네.
<laughs> 잘 갔다 와. I love you. 네가 언니한테 미안하다고 해. 말 안 들었다며.
흥치뽕.
귀염댕이. 언니 오면 화해해. 알았지?
저는 지금 엄마랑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은 방학인데 이제 학교에서 제 2학기 무슨 스케줄 짜는데 문제가 있나 봐요. 그래서 메일로 오라고 보내주셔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히히히.
보호자 데리고 오라 그랬대요. 뭐 잘못했나 봐.
그럴 리가. 학교 갔다가 파스타 먹으러 갈 거예요.
아, 진짜 야, 파스타 진짜 토하겠다.
더 안 해. 난 진짜 매일 먹을 수 있어.
아니, 방학인데 주차장에 차가 왜 이렇게 많아?
다들 나처럼 스케줄표가 잘못됐던 거야.
다 시간표가 잘못됐단 말이야?
네. 학교의 문제점이야, 이거. 내가 제대로 선택을 했는데.
어?
날 또 불렀네?
그러니까 음똥이 때문에 또 오고 학교를. 눈이 찔끔씩 내려요.
눈이 드디어 멈추나 했더니 전혀.
그러니까 또 내리네.
난 여름이 좋아.
나도.
어디로 가야 돼? 오피스?
응.
메일 먼저 찾고.
일단 시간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아, 진짜?
응.
뭐뭐 듣는데?
과학, 컴퓨터 사이언스, 지리, 영어.
아, 도대체 뭐가 마음에 드는지 1도 모르겠네.
근데
좀 재밌는 거 듣지?
내가 선택할 바꿀 수는 있어.
아, 그래?
응.
뮤지컬 이런 거.
아, 그런 거 재미없어.
아, 그래. 아, 오피스 직원분 너무 친절하시다, 그지? 그리고 음이 선생님도 다 좋다고 강추해 주셨어요. 왕, 잠깐 사이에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엄마 눈 내리는 거 좀 봐. 시간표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헐, 대박. 나 3이랑 4교시 방이 똑같아.
왜?
룸이 똑같아.
아, 진짜?
안 움직여도 된다.
안 옮기고 해도 되네?
어. 내 1등으로 오겠구만.
헐.
아우, 아니.
으아, 눈 너무 많이 온다. 여기서 밥 먹을 겁니다. 아, 눈 많이 와.
너무 배고파.
어허. 뭐 먹고 싶어? 파스타가 사진이 하나도 없네?
이렇게 하고, 파스타가 뭐. 맛있겠다. 난 이런 면이 좋아.
넓적한 거? 맛있어?
먹어봐.
이건 엄마가 시킨 뇨끼.
우와, 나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 이건 뭐로 만드는 거야?
이거 좀 맵네.
응.
이거 감자. 뇨끼는 감자로 만드는 거야. 아니, 방학 금방이잖아. 그치? 내일 모레 진짜 학교 가네.
그래서 공부 1도 안 하고 들을 거야. Yes, I'm nude.
학교 잘 갔다 왔똥, 우리 애기.
망할.
헉! 너 핸드폰
괜찮아.
깨진 거 아니야?
하하하. 엄마 탓이야.
아유, 진짜. <gasps> 야, 이어폰 박살! 뿡이야. 뿡이야.
죽일래? 하나 어디 갔어?
여기 없어.
웃기지 말라.
뿡이야.
야, 귀에 두 개 다 꽂고 왔는데 뭔 소리라는 거야? 사과탕후루?
탕후루는 아니고 사과 먹어.
사과탕후루.
진짜 예상한 대로
사과.
로제는 지금 뒹굴고 싶다. 로제야, 내려가면 안 돼. 아이 무서워. <gasps> 아이 무서워. 아, 이건 내 거 아님.
아, 이거 유은이 건가 보다. 이 양말 누가 이렇게 벗었냐고.
<laughs> 그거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이렇게 벗기도 힘들겠다 진짜.
으, 강윤.
아, 진짜.
빨리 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석이. 로쟁. 로제. 아유, 우리 애기 잠자고 있었던. 로제는 아까 저랑 산책 갔다가 엄마 침대에서 한숨 잤어요. 의미의 집안 구경하기 끝.
내려오세요.
윤아, 오늘 엄마 예쁘지 않니?
뭐래?
평소
언니 닮았어.
엄마 왜 그래? 야!
솔직히 우린 안 닮았다고.
약간 콩콩이 맛이 나 이거.
그래? 안에 콩 있는 거 아니니?
아무렇지 않은 척해.
진짜 쫄.
어.
종민이.
아, 웃겨 죽겠네.
힘들어.
이런 어처구니 없는. 엄마가 로제 똥봉투를 안 가지고 왔는데 <laughs>
원래 이 시간에 안 싸는데 갑자기 싸네.
로제가 똥을 싸가지고.
Thank you, thank you. 경찰 아저씨다. 무서워. 빨리 가자. 뭔지 몰라도 무서워. 빨리 가자. <laughs> 아이 좋아. 언니랑 같이 산책해서 더 좋아.
가자.
신난다.
지금 뭘 하고 있냐면 단어 외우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어 외울 때 사실 되게 여러 번 자주 바뀌긴 하거든요. 지금은 되게 시간이 넉넉하니까 쓰면서 외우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쓰면서 외우는 스타일이 아닌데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더 하고 자려고 합니다. 끝. 단어 다 외웠어. 던져버려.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